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laughs> 네, 이렇게 난감한 핏의 트렌치코트를 입고 있습니다. 뭐 기장도 그렇고 전체적인 핏도 딱 정 사이즈의 핏이라 보기만 해도 <laughs> 웃음이 나오는 그런 트렌치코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코트를 리폼을 해서 투피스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투피스를 만들면은 치마 따로 입고 겟을 따로 또 입고 그런 실용성 있는 옷이 되기 때문에 그걸 한번 생각을 하고 만들어 볼 겁니다. 어떻게 성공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니 재봉틀을 하나 제가 장만을 해봤습니다. 트렌치코트와 이 재봉틀, 미니 재봉틀은 전부 다 당근 거래를 했고요. 제가 원래 좀 중고거래 그런 거 재밌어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빠진 것 같아요. <laughs> 재봉틀 실 끼우는 거? 뭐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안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일단 제가 알아서 끼우겠습니다. 우선 먼저 재봉틀 실을 연결을 했고 코트를 이제 투피스로 나눌 구역을 한번 잘라볼 겁니다. 입어준 상태에서 어느 부분을 자를 건지 정할 건데요. 저는 약간 스커트를 하이 웨이스트로 하고 자켓을 아예 숏으로 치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추는 하나 정도 남겨두고 넉넉하게 여기를 형광펜을 우선 표시해줬어요. 초크가 없거든요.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어떻게든 되겠죠? 잘라볼게요. 죄송한데 제가 세탁기를 돌리고 있어가지고 세탁조 지금 샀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지금 새벽 다섯 시부터 지금 세탁기 돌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자켓으로 사용할 이렇게 부분을 잘라보았습니다. 솔직히 자켓은 마감 처리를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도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스커트를 한번 만들어보고 일단 여기 허리 들어가서 마무리를 해주고 스커트는 허벅지 반까지 여기 기장을 한번 맞춰볼게요.
이렇게 입어보면 이런 핏이 나옵니다. 이제 통을 줄여야 돼요. 통을 줄이는 방법은 이제 양옆에서 핏을 이렇게 잡아주거나 아니면 뒤쪽에서 한 줄을 탁 뜯어가지고 뒤쪽에 쪼아주는 방법인데 전 뒤쪽에 한 줄을 다 뜯을 겁니다. 양쪽 다 뜯으면 힘들잖아요. 그러면 바느질 할 게 <laughs> 두 개니까 저는 한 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반을 갈라주고, 아 괜찮아요. 실패하면은 영상은 안 올리면 되니까. <laughs> 일단은 이렇게 잘라줬습니다. 저는 일단 재봉틀을 사용이 미숙하니까 간단하게 바느질을 해놓고 재봉틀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바느질을 해놨거든요. 핏은 아마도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여기 단추 하나가 더 붙고 이렇게 될 예정입니다. 형광펜 뚜껑 열어놔가지고 점이 <laughs> 생겼어요. 재봉틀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렌즈 부작용으로 각막염이 생겨서 안경을 쓰고 왔습니다. 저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못할 것 같지만 도전한다는 마음으로. 왜 이러지? 아니네, 바보네. 시작! 여기 보시면은 실을 얼만큼 뜨는지 다른 반대 방향으로 갈 수 있게 하는 것도 있어요. 이래놓고 재봉틀은 이렇게 같은 곳으로 왔다 갔다 하면은 마감이 돼요. 앞뒤로 왔다 갔다 해주면 됩니다. 잉? 잉? 노루발 올리고 옷을 빼주면 약간 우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은 <laughs> 근데 반대편 속치마를 확인 못하고 집어가지고 <laughs> 접혔어 여기. Mistake. 굉장히 불규칙하게 찝혀져 있어요. <laughs> 원래 일자로 쭉 돼야지 되는데 마감을 여러 번 하면은 풀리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하면 뭔가 풀릴 것 같은데 어쨌든 안 풀린대요. 신기하죠? <gasps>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요. 어머! 어떡하냐? 진짜 어떡하냐? 마감 못했는데. 노루발 내리고 바늘 꽂고 시작! 조금 엉성한 옷이 완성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삐끗? <laughs> 어, 그래도 여기까지 보는 사람은 없을 것 같으니까. 어머, 여기 처음 마감을 안 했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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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냐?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아니, 옷이 너무 너덜너덜한데? 바늘에 뭐가 문제가 생겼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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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들리시나요? <laughs> 바늘이 휜 것 같아가지고 바늘 뺐거든요? 들어간 거예요, 사이로. <laughs> 인내심의 한계를 느꼈어요, 진짜. <laughs> 이게 바느질 할 때 지금 끝부분이랑 스커트 밑단이 남거든요? 또 남겨놓고 자연스럽게 입을까 싶습니다. 살살 풀어가지고 그냥 남겨보겠습니다. 마감 처리가 필요한 부분은 손바느질 해가지고 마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laughs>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아마도 재봉틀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고 있고 잘 사용했었더라면 조금 더 완성도 있는 리폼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laughs> 어쩔 수 없이 밑단을 마무리 짓지 못한 채로 이렇게 남겼지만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쪽 부분이랑 이쪽 부분에 형광펜을 묻혔거든요? 근데 그게 안 지워지더라고요, 아무리. 그래가지고 단추를 세 단으로 하고 여기는 통을 더 집어가지고 어, 안 보이게 해놨습니다. 쇼핑몰 찾아보면은 이렇게 해서 파는 게 분명 있을 것 같아요. 굉장한 여친룩 같지 않나요? 너무, 너무 괜찮은데? <laughs> 이런 누드 컬러는 굉장히 잘 안 어울리는 편이라서 이렇게 처음 입어봤는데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이제 딱 입고 나갔을 때 안 터지기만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허리 보시면은 이 벨트 칸? 벨트 들어갈 공간을 이 스커트에는 남겨뒀거든요. 이렇게 벨트도 멜 수 있고요. 저는 벨트 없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어, 어때요? 다음에는 재봉틀 다음 재봉틀을 가지고 또 새로운 리폼 컨텐츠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